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듀얼 모드 챌린지가 나와가지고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팀 탓 불가 챌린지죠? 듀얼 챌린지 처음 아닌가? 아, 처음은 아니고 두 번째인가? 옛날에 한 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무튼 되게 옛날에 한 번 있었던가 아예 없던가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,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게임 모드인 만큼 오늘은 챌린지 깔끔하게 성공해 가겠습니다. 피해 못하게 어? 막아주고 천천히 전령톡. 어? 그걸 막아? 어, 궁 잘못 썼어. 어, 어? 아씨. 아, 아, 스트레스. 아, 아, 첫 판부터 스트레스 받아. 아, 아, 실수했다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첫 판 손풀기, 손풀기. 이제 제대로 갑니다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어우, 씨, 아파라. 이거나 먹어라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, 아, 이렇게 이기면 되는 건데. 아, 전판에 너무 바보같이 했어. 이미 이겼어. 어, 이미 이겼어, 이미 이겼어. 슬로우 걸고. 오케이. 아, 이거 질 수가 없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역다봉. 시작부터 상대방에게 역다봉 세 개를 먹여서 사기를 떨어뜨리게 하는 전략? 굉장한데. 어? 굉장히 아주. 상대방 구석으로 몰렸죠? 이러면 압박감 장난 아니죠? 슬로우 먹이고. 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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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다행이다, 와. 오케이. 길목이 좁아가지고 여기 들어오려면 무조건 나한테 맞아야 돼. 오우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미쳤냐, 미쳤냐? 하지 마라. 와우, 씨, 와우, 와우, 야, 짜릿해, 아우야. <laughs> 야, 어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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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짜릿해, 어우, 짜릿해. 야, 이거 가지 두 개 썼는데 졌으면 큰일 났다, 이거. 걔네 맞춰주고, 저기 절로 넘어가냐. 오, 아픈데. 따끔한데, 이거는 그냥 이거 막아주면서.
I wear the pants in this family.
나이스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야, 이브 여기, 여기 이브가 개꿀이네. 일단 삼 승 일 패 좋습니다.
어, 잠깐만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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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커브볼. 나이스! 야, 옆으로 싹 던져주는 거 멋있어, 좋았죠? 아, 이거지, 이거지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쉽지 않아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버즈가 궁도 쳐가지고, 아, 이번 판 큰일 났다. 이번 판 쉽지 않다. 어, 선방 필승이다. 어, <laughs> 선방 필승이야. 필승이야. 그리고 그 다음 크로우도 궁 쳐기 전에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어, 바로, 바로. 깔끔하게. 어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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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그리고 그리프. 그리프도 궁 쳐기 전에 바로. <laughs> 근데 궁 쳐면 나 원콤 날 텐데, 진짜. 어, 일단 들어가. 나이스. 아, 나 내가 버즈 짬이 있지. 어? 에이? 버즈 짬이 있어. 저 이겼다. <laughs> 오케이, 이게 파이퍼야. 나이스. 아, 이런 말도 안 되는 씨. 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궁. 야, 어떻게 거기서 궁이 딱 차냐 너? 야, 이거 진짜 억까다. 아, 죽은 줄 알고 그냥 뒤로 안, 안전하게 마무리하려고 뒤로 뺐는데. 야, 이거 진짜 너 말이 되냐 이게? 아, 아, 야, 이번 판은 진짜 이거. 와, 이번 판은 그냥 뭐 인정. 아, 내가 내가 안 이랬다. 본인 궁 차는 거 생각을 못했다. 아씨, 어이없네. 한 번에 죽여. 그렇지. <laughs> 어, 딜계산 잘했죠. 큰일 날 뻔했네. 아, 안되지, 안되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<laughs> 정신을 못 차린구만. 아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자, 마지막 판 남았습니다. 삼 승 삼 패. 아, 저 게임, 게임 많이 졌네. 들어와. 쟤 뭐야, 저 모자. 타라? 타라 이브겔? 벌써 이겼어. 이 조합에 진다? 나 접는다, 듀얼. 이거는 질 수가 없는데. 커브볼! 촉! 와, 이게 안 맞네. 커브볼! 그렇지. 커브볼! 그렇지. 예, 예, 질 수가 없어. 나 이거 지면 그냥 스파이크로 다 잡을 것 같은데? 뭐야 이거. 슬로우 걸어. 아유, 궁 때문에 앞무빙 치면은 죽어야지. 그렇다고 궁 맞아도 죽어. <laughs> 이지선다죠? 어차피 죽어. 야, 어디 숨어있냐? 오, 야야야야야. 어, 야, 어, 야, 방심작전 뭐야. <laughs> 아, 막판이 되게 쉽게 끝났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듀얼 챌린지 성공했습니다. 아, 아, 좀 약간, 아, 좀, 좀 되게, <laughs> 아, 삼 패가 되게 아쉽네. 뭐, 아쉽, 그래도 성공했으니까. 야, 근데 챌린지 성공한 거 오랜만이다. <laughs> 요즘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. 아무튼, 해서 이번 영상 끝.